드디어 만났습니다, 여러분. 햇살이 이쁘다. <laughs> U뎅이 친구 진짜 어른스럽다니까.
일부러 내가 유딩이는 어른스러운 애로 뽑았잖아. 우리 여러분 너무 예쁘다.
말이 안 돼.
내가 되게 해주지. 불가능이란 모르는 유자.
너가 불가능이란 모르는 게 아니라 얘네들이 몰라요.
아, 애들 너무 이쁘니까 많이 담아야 돼. <laughs> 많이 이쁘게 많이 담아야 돼. <laughs> 근데 왜 그래?
어떡해, 마스크 너무 예쁘다.
아, 나 허리 진짜 아파. <laughs> 당황스럽네.
되게 상황이.
이게 너무 안 나오네.
여기 옆에가 되게 잘 나와.
어, 여기가. 아.
근데 여기서 확실히 벤치가 약간 힘들긴 힘드네요.
뿌이.
와, 귀엽다.
아, 귀여워.
대박.
얘 진짜 너무 깜찍한 거.